오늘은 맛과 영양이 가득한 여주 해토박 고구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여주는 기름지고 비옥한 땅, 그리고 미네랄이 풍부한 황토 덕분에 고구마 재배에 최적의 조건을 갖춘 곳으로 유명하죠. 특히 여주 황토에는 게르마늄이 풍부해서 항암 효과, 면역 기능 증진, 노화 방지, 심지어 성인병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어요. 여주 고구마는 지리적 표시 등록까지 되어 있을 정도로 그 품질을 인정받고 있답니다. 여주 황토 고구마 중에서도 특히 해토박 고구마는 그 맛과 식감이 일품인데요. 겉은 붉고 속은 호박처럼 노란색을 띠는 것이 특징이에요. 한 입 베어 물면 입안 가득 퍼지는 달콤함과 촉촉한 식감은 정말 잊을 수가 없죠. 식이섬유도 풍부해서 변비 예방에도 좋고 칼륨이 풍부해서 몸속 나트륨 배출에도 도움을 줘요. 붓기 완화와 혈압 조절에도 효과가 있다고 하니 정말 고마운 식품이죠. 게다가 베타카로틴 함량도 높아서 항산화 작용과 노화 방지에도 효과적이에요. 피부 건강에도 좋고 스트레스 완화와 신경 안정에도 도움을 준다고 하니 현대인에게 꼭 필요한 식품이라고 할 수 있겠죠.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해남 여주 해토박 고구마, 정말 팔방미인이 따로 없네요. 그렇다면 이 맛있는 여주 황토 해토박 고구마는 어떻게 먹는 게 제일 좋을까요? 호박 고구마는 쪄서 먹어도 맛있지만 역시 구워 먹는 게 최고죠. 군고구마 특유의 달콤하고 부드러운 맛은 정말 꿀맛이랍니다. 껍질째 먹으면 비타민 AY를 섭취할 수 있어서 피부 건강에도 더 좋다고 하니 참고하세요. 오늘은 맛 좋고 영양도 풍부한 여주 황토 해토박 고구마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맛과 건강 모두 챙길 수 있는 여주 황토 해토박 고구마로 맛있고 건강한 생활을 즐겨보세요.